안녕하세요. 오늘은 펫산업 운영자분들께 iso 사만 오천일 안전보건경영 시스템의 중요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iso 사만 오천일 인증이 펫산업에서 왜 필요한지, 어떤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지 함께 살펴볼까요? iso 사만 오천일은 안전보건경영 시스템에 대한 국제표준입니다. 간단히 말해 사업장의 안전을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개선하기 위한 국제적인 약속이라고 할 수 있죠. 천오백만 반려인 시대를 맞이하여 반려동물 분야는 안전의 불감증 등 다양한 위험 요소들을 안고 있습니다. 개물림 사고, 사료 사고, 동물병원 의료사고, 반려동물 훈련 과정에서의 안전사고 등 생각보다 많은 위험이 도사리고 있죠. iso 사만 오천일 인증은 이러한 위험들을 사전에 예방하고 안전한 작업 환경을 조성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법적 요구사항 준수는 물론 산업재해 감소, 기업 이미지 제고, 비용 절감, 생산성 향상 등 다양한 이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특히 오 인 이상의 모든 기업에 적용되는 중대재해처벌법에 따라 사업주의 안전보건 의무가 강화되면서 iso 사만 오천일 인증은 법적 책임 완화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까요? 첫째, 고객들로부터 기업의 이미지 및 신뢰도 향상. 둘째, 산업재해 감소, 사업장의 안정적인 운영과 직원의 안전을 보장. 셋째, 안전한 작업 환경으로 직원 만족도 향상. 넷째, 안전한 작업 환경으로 생산성 향상. 다섯째, 사만 오천일 인증은 국내외 안전 관련 법규 및 규제에 효과적으로 대응. 다섯째, 국제적 무역 장벽 해소로 해외 시장 경쟁력 강화. 그럼 iso 사만 오천일 인증 절차는 어떻게 될까요? 인증기관 선정 및 심사 신청, 문서 심사, 현장 심사, 시정 조치, 인증 심의 및 등록, 인증서 발급, 사후 관리 심사 순으로 진행됩니다. 이제 펫산업뿐만 아니라 모든 기업에서 iso 사만 오천일 인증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여러분의 사업장 안전 iso 사만 오천일이 함께합니다. DLU-K 한국교육사업본부 일팔공공 구사구이 많은 연락주세요.